자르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요거는 구두마루 대표 모델인 모델 번호 엠에스 칠천일 번 레드와인 색깔, 음, 겉굽 삼 점 오, 안굽 삼 점 오 센티미터짜리 제품입니다. 요 키높이 신발의 단면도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똑바로 자르기 위해서 선을 좀 그려주고, 새 신발인데 아깝네요. 잘 나오나 어두워서? 하... 자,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타는 냄새. 이 재질이 우레탄인데, 몰드 우레탄 창인데 타는 냄새가 좀 나네요. 다시 한번.
자르기 쉽지 않네요. <laughs> 안에 깔창이, 두꺼운 깔창이 들어있거든요. 그거까지 자르기가 좀 힘든 것 같네요. 잘라진 것 같아요. 어. 아씨, 아직 아닌가? 네, 키높이 깔창이 들어있고, 아, 뒤끝 부분이 아직 좀 덜 잘라졌네요. 뒤끝 부분이 날이 짧아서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여기 좀 잡아주세요. 한쪽만 이렇게 벌려서. 네. 방금 이 불꽃이 튀, 튀는 이유는 여기 보면 신발에 다 종이 중창에 들어가는데, 이 종이 중창의 강도를, 내구성을 살려주기 위해서 중간에 그 잡아주는 철심이 하나 들어갑니다. 그것 때문에 불꽃이 튀는 것 같고, 네, 잠시만요. 절단 완성. 이건 신발의 단면도고요. 일반 신발하고 다르지 않죠? 다르지 않지만 음, 한 가지 키높이 신발의 특징은 요 뒤꿈치 바닥면부터 요 뒤꿈치 축 높이가 일반 신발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는 거. 근데 요 부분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뭐 발등 부분이라든가 발가락 부분, 발등 부분 전체적으로 다 신발이 약간 일반 신발에 비해서 높게 형성이 됐어요. 여기다가 깔창을 제가 또 추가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깔창이 요렇게 요런 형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게 되죠. 음, 나머지 이 여유 공간이 이제 사람 발이 채워지는 건데, 이렇게 되면 이제 일반 신발하고 똑같아지는 거죠. 요 부분 지금 뜨는데 요 부분은 사람이 착용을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가라앉게 되겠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. 키높이 구두의 모든 것 이상입니다.
뭐 클로징 멘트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리고 추가 그 라이터 하나 줘봐. 라이터 태워보게, 지져보게.
잠깐만, 이거 이거 잠깐만, 이거 동영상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저장.
응? 됐고.
다시.
자, 추가로 이 엠에스 칠천일 번 모델, 저희가 구두마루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델 마찬, 전부가 마찬가지지만 간혹가다 손님들이 그런 분들 계세요. 아, 가죽이 맞느냐, 뭐 이렇게 너무 광택이 많이 나니까 비닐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기 때문에, 어, 저희가 직접 라이터로 한번 지져보겠습니다. 요 일단 칠천일 번 요 모델의 가죽 소재는 소가죽이고 아도방이라는 가죽을 썼어요. 자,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안 타죠? 백 퍼센트 리얼 가죽. 아이고야, 백 퍼센트 리얼 가죽입니다. 믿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 자, 요것으로다가 구두마루 일 차 실험 키높이, 키높이 구두 쪼개보기 미션 컴플리트.
완료.
완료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짝짝짝짝짝짝.